MERRYGO Kitchen 갑니다.
네, 시작했어.
저희 오늘 어디 가는 거죠?
<laughs> 아, 웃겨. 어, AI 식당으로 갑니다.
MERRYGO Kitchen 갑니다. 여기는 몽톤토성역의 이 번 출구.
네. 한 오 분 거리인 것 같아요.
네. 먹구름이 끼어 있어요.
비 올 것 같아요. 우산 있나요?
네. 우산 없는데 어떡하죠?
아니요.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소모돼서 너무 난감합니다.
아이폰으로 촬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요.
갑시다. 음, 한 분 계시는 것 같아요.
뭘 하고 계세요?
입력하고 있어요.
아, 네.
하고 승인하고 이거를 이렇게 찍으면 된대요.
음,
그럼 이게 뜨고
네.
저희가 메뉴를 선택하는 거예요. 언니 뭐 먹고 싶어요?
오, 전 스테이크요.
스테이크. What kind of steak? 스테이크. 아, 두 개 있네?
어, 하우스 스테이크?
네, 지금 주문 방금 했고 이렇게 다 떠요.
이런 곳 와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처음이죠. 그래서 되게 신기하고 직원분도 지금 딱 한 분밖에 없어요.
네.
이거 가까이서 찍어주세요, 교수님. 신기하다. 이거를 내는 순간 애는 바로 달려갈 것 같아요.
신기하다. 아, 진짜? 아, 음.
수령 후 확인을 눌려달라.
네.
확인 누를게요.
네. 메뉴를 꺼내신 후 확인을 눌러주세요.
와!
어디가? 안녕. 아, 근데 진짜 맛있어, 수빈아.
음, 또 오고 싶다.
어, 또 오고 싶어, 나는. 왜 AI 기술이 발전하는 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세요?
저요? 약간 대체적으로는 긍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왜냐면 저는 그만큼 과학 기술의 발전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그냥 뭐 에이아이뿐만이 아니라,
발전해야 된다, 끊임없이.
네,
음.
물론 그로부터 약간의
부작용도 있긴 하,
부작용도 있고 환경적인 문제 이런 것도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발전하, 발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 삶, 삶의 질이 달라지니까.
아,
그러니까 요즘에는 그런 말씀 하셨잖아요, 교수님이. 뭐 먹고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사는 게 중요하다 이런 말도 하셨잖아요.
그렇죠.
먹고 사는 거는 어느 정도 우리가 뭐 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든.
옛날에나 먹고 사는 게 좀 중요했지, 지금은 진짜 그 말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음,
네. 커튼이 자동으로 내려가.
그런 것,
커튼이 자동으로 내려가.
어, 이거 찍어야 돼. <laughs>
우리 저기 앉을 거야. 어떻게 되는지.
아이고. 단점은요, 공간이 좀 필요해요. 공간이 아직은 이렇게 얘네가 돌아다닐 수가 없으면 확보가 안 돼요.
음,
지금 보시면은 저, 저 센서로 인해서 저희가 그걸 인식해요, 천장에. 제가 돌아다닐 수 없는 공간이 확보가 돼요. 장점은 보다시피 편리합니다. 편리해요. 그냥 어, 저도 그냥 반신반의 했는데 사용하다 보니까 한 사람 없어도 할 것 같아요.
아, 네, 배달의 민족은 그러면 처음에 이거 개업하시면서 아예 배달의 민족 이 기계를 도입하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디자인 하신 거예요?
네. 아, 그건 아니고요. 저희가 이 배달의 민족 대표님하고 배달의 민족 초창기에 알았어요. 그때 제가 이번에 이런 걸 하는데 자기네들 이거 설비를 다 하고 너네가 와서 운영을 한번 해보겠냐. 자기네들은 저거를 테스트를 해야 되니까 너네가 한번 한번 해보겠냐 그래서 조인을 한 거죠, 저희는. 애초에 이거는 다 계획 단계로.
아,
네. 메리고 키친이요?
아, 메리고 키친이요?
이름이요?
메리고 키친.
이름은 저희가 지은 거고요. 그래서 아마 배달의 민족의 색깔이 전혀 안 들어가요.
아, 거기다 이제 부수적으로 저 배달의 민족 기계가 들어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건가요?
네. 네, 뭐 부수적으로라기보다는 뭐 같이 하는 거죠.
같이요?
네네.
아, 네네.
저희는 저희 음식을 좀 많이 이제 배달의 민족이 홍보가 좀 될 것 같으니까 저희 음식에 자신 있고
아, 네.
음,
배달은 또 이런 내 마케팅이나 좀 뭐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잘 돼 있는 회사니까 저희는 그런 쪽으로 좀 덕을 보려고.
홍보가 되니까. 음,
음,
배달의 민족은 사실 사람들은 이 기계에 되게 관심이 많지 음식에는 아직 그렇게 관심이 많지 않아요.
네. 어,
네.
음식, 어, 혹시 기계가 저게 한, 하나 있으신 거예요?
저거 하나랑 저 옆에 딜리. 근데 이게 그 에이아이라 그래서 기, 막 사람들이 로봇이라 그러면은 저희도 처음에 예상했을 때는 막 사람같이 생긴 게 와가지고 접시를 옮겨주고 이런 거를 사실 상상을 했었는데 에이아이라는 것 자체가 사람이 하는 걸 기계가 하는 거다 보니까 형태는 어떤 형태로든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하다 보니까. 근데 나중에는 뭐 팔만 달린 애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눈만 달린 애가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필요한 대로
음. 그러면 그 AI 때문에 이런 음식에 대한 가격이 올라가거나 이런 건 아니시죠?
네. 그렇죠. 쟤랑은 사실 사람들은 왜 이렇게 댓글을 보면은 왜 기계가 하는데 음식 가격이 생각보다 비싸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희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지금은. 왜냐면 초창기라서 이게 만약에 정착이 되면은 오히려 사람을 좀 덜 쓰겠죠.
음, 음,
사람을 한 명 정도는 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 몫을 하니까. 근데 음식 가격하고는 사실은 크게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주방은 그대로 되니까.
그리고 식자재 비용에 로봇가 사용한다고 식자재 비용이 떨어지진 않잖아요.
아, 그쵸.
그리고 다른 식자재를 쓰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전혀 상관이 없어요.
어, 저 로봇이 있음으로써 지금 뭐 알바생 서빙을 하는 알바생을 뭐 모집을 안 하시는 건가요, 그래서?
어, 그렇죠. 한 명은 좀 덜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아, 한 명, 한 명의,
네, 한 명은. 네네. 근데 저것뿐만 아니라 저희는 그게 플러스 되는 게 스마트해져요. 사실은.
어,
쟤랑 얘랑 조인이 되니까 결제 안 하지, 주문 안 받지, 또 배달 안 가지.
네.
그러니까 이게 되니까 한 명 정도는 충분히 없다고 하죠.
음, 아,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전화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